안녕하세요. 이스라엘 최요나 선교사입니다. 여러분, 지난 한 주간 동안 평안하셨는지요? 제가 마지막으로 영상을 올린 날이 1월 11일이었습니다. 벌써 한 주가 지났는데요. 제가 1월 11일 영상 올린 주간에 급성 인후염에 걸려서 심한 목감기로 한 주간 동안 고생을 했습니다. 혹시 영상을 기다리고 계셨던 분들에게는 먼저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직까지 저의 몸 상태가 100% 회복이 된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많이 나아져서 말씀을 나누려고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혹시 이렇게 제 목소리가 평소 목소리랑은 조금 다르게 느껴지실 텐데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좀 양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내가 나의 영광을 짓밟았다의 세 번째 챕터에 나오는 내용 중에 오늘 다섯 번째 제목인 유대인을 우상화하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 싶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을 우리가 흔히 성지라고 이야기를 하고 많은 분들이 이스라엘 성지순례를 오고 싶어 하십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는 이스라엘 성지순례를 오신 분도 계실 테고 또 한 번은 꼭 이스라엘 성지순례를 가야 되겠다라고 아마 마음의 생각을 하고 계신 분도 있으실 텐데요. 어떤 뉴스나 어떤 인터넷 매체를 통해서 어떤 이스라엘을 알고 있는 것하고 실제 그 나라에 가서 살면서 배운 것하고는 정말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시는 것이 대부분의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생각들을 하십니다. 그렇지만 실제 이스라엘에 살고 있는 유대인들 중에 70에서 한 80%의 유대인들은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는 세속적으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 나라에 가서 실제로 살고 이야기하고 노방전도를 통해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가치와 생각과 느낌을 이렇게 접하다 보면 뉴스나 인터넷 매체를 통해서 혹은 다른 사람을 통해서 이스라엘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것하고 실제 그 나라에 가서 살면서 배운 것하고는 정말 많은 차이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에 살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가르쳐 주신 두 가지 진리가 있었습니다. 물론 대부분의 유대인들은 학교에서 엘로힘, 하나님에 대해서 배웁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역사이기 때문에 배우고 듣습니다. 그렇지만 자신들의 삶을 움직이는 진리로 작동하지는 못합니다. 항상 배우고 듣고 있지만 진리에 이르지 못하는 귀먹은 백성이요 눈이 닫힌 민족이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성지 순례를 오시는 분들에게 꼭 몇 가지 드리는 말씀들이 있는데, 많은 분들이 이스라엘 성지 순례를 올 때 나름의 어떤 환상을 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참 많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성지, 거룩한 땅이고 대부분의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잘 믿는 선택받은 백성이라고 하는 환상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렇지만 성지이기 이전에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 생명의 복음이 필요한 미전도 지역이라는 것을 많은 분들이 좀 놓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스라엘이야말로 가장 복음이 필요한 미전도 지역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스라엘에서 살면서 가르쳐 주신 두 가지 진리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스라엘은 거룩한 땅, 성지이기 이전에 복음이 필요한 미전도 지역이라는 것이고, 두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 묻은 십자가의 그 은혜가 유대인과 아랍 사람들 사이에 마음의 깊은 상처와 그 틈을 메꿀 수 있고 변화시킬 수 있고 가로막은 장벽을 허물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는 것을 하나님이 알게 해주셨습니다. 이스라엘에 대해서 환상을 갖고 오시는 분들 중에는 어떤 유대이즘이나 토라나 또 이스라엘의 교육이나 랍비들의 가르침이나 여러 어떤 다른 분야에 대해서 되게 궁금증을 가지고 또 나름의 환상을 가지고 배우고 싶으셔서 오시는 분들이 좀 있으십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선민이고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굉장히 탁월하고 우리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은 뭔가 굉장히 열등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을 가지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대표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스라엘에 이제 오시면 유대인들이 기도할 때 쓰는 기도 숄이 있습니다. 그것을 히브리어로 탈릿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통곡의 벽에 가시면 유대인들은 탈릿이라고 하는 것을 머리에 두르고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기도 숄 끝에 다는 그 옷술이라고 하죠. 성경에는 옷술이라고 하는데 히브리어로는 찌찌트라고 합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이 쓰는 키파라고 하는 그런 모자가 있습니다. 그 키파는 나의 머리 위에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그래서 하나님을 늘 의식하고 살라라고 하는 그런 뜻으로 이 키파라고 하는 모자를 쓰거든요. 그래서 유대교와 이런 랍비들의 가르침, 탈무드, 토라, 쉐마 교육, 그리고 혹은 다른 여러 절기들에 대해서 알고 싶으셔서 거기에 대해서 공부도 하시고 배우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참 우려하고 있는 부분은 이겁니다. 유대인을 우상화하지 말라라는 것은 이런 부분인데요. 이방인이든 유대인이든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입니다. 그리고 해 아래는 새 것이 없어서 우리 모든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다 죄인이죠. 그래서 십자가의 은혜와 그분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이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왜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유대인들처럼 그렇게 살기 위해서 흉내를 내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흉내를 내려고 하고 모방을 하려고 하는 분들이 주변에 좀 있으신 것 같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7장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고린도전서 7장 17에서 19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오직 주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대로 하나님이 각 사람을 부르신 그대로 행하라. 내가 모든 교회에서 이와 같이 명하노라. 할례자로 부르심을 받은 자가 있느냐? 무할례자가 되지 말며, 무할례자로 부르심을 받은 자가 있느냐? 할례를 받지 말라. 할례 받는 것도 아무것도 아니요 할례 받지 아니하는 것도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따름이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할례자를 대표하는 사람은 유대인이죠. 무할례자를 대표하는 사람은 이방인입니다. 사도 바울이 우리들에게 뭐라고 권면을 하냐면, 할례자로서 부르심을 받은 유대인들은 유대인답게 성령 안에서 살면 되고, 무할례자를 대표하는 너희 이방인들은 성령 안에서 무할례자로서 성령 안에서 그렇게 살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만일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유대인처럼 흉내를 내고 모방하면 뭔가 특별한 존재가 되는 것 같아서 이방인 크리스천들이 유대인처럼 머리에 키파를 쓰고 유대인들이 기도할 때 쓰는 탈릿을 두르고 그렇게 뭔가 유대인처럼 흉내를 내서 기도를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역행하는 것이라고 사도 바울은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2장에 사도 바울이 유대인의 정체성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2장 28에서 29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라고 바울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유대인과 이방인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마음의 할례지, 겉으로 드러난 그들의 어떤 의상이라든지 어떤 문화라든지 어떤 나의 어떤 표피적인 것들, 외적인 것들로 인해서 하나님이 이 사람은 유대인이고 너는 이방인이다라고 그렇게 판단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진짜 유대인은 우리 마음에 할례를 받는 것, 성령으로 인해서 거듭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바울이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유대인을 우상화하지 마십시오. 이스라엘을 우상화하지 마십시오. 유대인들 가운데, 이스라엘 가운데 하나님이 하나님의 선교를 위해서 어떤 일을 지금 하고 계시는지 예수 그리스도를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온 열방 안에 하나님의 선교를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지금 어떻게 이루어가고 계시는지 주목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